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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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백현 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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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왜
백현입니다.
아,
네.
그러십니까?
말더듬이가 나오셨네요.
<laughs>
말더듬이 백현
아, 예, 예.
네.
씨네요.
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
자기소개요?
네.
예, 그렇죠.
아, 네, 네, 안녕하세요. 엑소의 백현입니다. 네.
예, 안녕하세요, 백현 씨.
음,
안녕하세요. 네.
어, 백현 씨도 한번, 어, 이제 몇 시간 후면은 이천십사 년이 되잖아요?
네네네. 네.
이천십사 년 일월 일일에 꼭 하고 싶은 일은?
일월 일일 날이요?
예.
어, 일월 일일 날 지금 저희가 대제전 카운트다운을 하잖아요.
네.
음.
그러니까 멤버들이랑은 일월 일일 그 되자마자 있- 있으니까 제 가족들과 함께 지내고 싶습니다.
예. 아, 요즘 너무 바빠서 가족분들도 많이 못 보실 텐데,
아, 맞아요.
네, 너무 뵙, 뵙고 싶어요. 저희 부모님들과 또 이렇게 친지분들 또 이렇게 보고 싶습니다.
그러면 또 라디오 듣고 계실지도 모르니까, 어,
네.
네.
부모님한테 이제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, 어, 인사 음성 편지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아, 네. 감사합니다.
예.
네, 일단 엄마, 아빠, 어, 새해에는 좀 더 건강해, 건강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어디 아프지 말고, 어, 아들이 항상 잘할게.
음, 네.
효도할,
아.
백현 씨, 저도 잘할게요.
<laughs> 사랑해. 네, <laughs> 네.
<laughs> 이제 지금 사신 방송하고 있거든요. 그 진주 씨가.
그럼 혹시 그럼 백현
<laughs> 네.
네.
씨, 그러면 혹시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?
네. 저요?
네.
저 되게, 어, 아담하고 귀여운, 좋아해요.
아, 어떤.
<laughs> 뭘 어떡하다. 지금 죄송한데, 지금 사심 너무 파-, 사신 방송으로 지금 새해,
네.
여기 백현 씨,
해를 맞이할 것
네네.
여기 피디님께서 여기 진주 씨, 아, 진주 씨도 뭐 하고 싶은 말.
같아서.
아, 저는요, 무슨 말 하고 싶냐면, 엑소 좋아합니다.
<laughs> 아, 그거, 엑소 좋아하시는구나.
아,
네, 네.
네, 엠블랙 멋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네.
아, 백현 씨는 이제 십사 년이 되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네. 저 스물세 살 됩니다.
아, 승우 씨
아, 그 이제
네.
어떡해요.
늠름한 남자 냄새가 조금 나기 시작하는데, 뭐 제가 뭘 어떻게 해요? 뭐 한, 한, 한 몇 살, 한 두 살 차이, 여보세요? 예.
네.
여보세요?
네.
<laughs>
네.
그리고 마지막으로 뭐
음.
네.
팬분들에게 한, 지금 또 이제 시상식에 무대에 또 구경하러 오시고, 그리고 응원해주시는 이제 팬분들한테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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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말씀 하시고, 이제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그 팬 여러분들, 저희 항상 엑소를 이렇게 이천십삼 년에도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이천십삼 년 정말 사랑받은 만큼 이천십사 년에도 더 멋진 모습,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
사랑해요.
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저도요. 네.
네. <laughs>
아, 그리고 이제 또 저희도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, 예,
네.
예, 예.
정말 열심히 하겠고요. 그리고 엑소
음.
아, 네네.
분들도 정말 끝까지 파이팅 넘치게, 넘치게 좋은 무대 많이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네.
아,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오늘 전화 연결, 네, 오늘 전화 연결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요. 엑소 화이팅!
네네.
엑소 화이팅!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.
네.